안녕하세요. 건강신호등입니다. 혹시 세계 5대 푸드로 선정된 음식들 알고 계시나요? 그 중에는 우리나라의 김치도 있다고 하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많이 섭취하고 사랑받고 있는 세계 5대 건강식품을 오늘 저희 건강신호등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는 대한민국의 김치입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음식을 떠올리면 김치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김치는 배추와 무, 오이 등 여러 채소를 소금에 절여 양념을 버무려 발효시킨 식품으로 항암물질이 풍부하고 발효와 숙성 과정에서 많은 양의 유산균이 생성됩니다. 이 김치 유산균에는 락토바실루스 균주가 함유돼 있어 우리 몸의 염증을 막아주는 세포를 활성화시켜 염증성 면역장애를 조절해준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암세포의 증식을 막아준다는 것이 입증되었고 면역력 증진과 피부 미용에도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스페인의 올리브유입니다. 올리브 나무 열매에서 짜낸 식물성 기름이며 항산화 물질이 다량 포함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올리브유는 불포화 지방산 함량이 식물성 기름 가운데 가장 높으며 올레인산도 풍부해 혈관 건강에 좋고 뇌졸중과 심혈관계 질환 예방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올리브유에 함유된 비타민들은 피부를 매끄럽고 건강하게 유지시켜주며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인도의 렌틸콩입니다. 렌틸콩은 인도의 녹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렌틸콩은 칼로리가 대단히 낮은 데 비해 각종 비타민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고 식이섬유와 양질의 단백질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식물성 단백질 공급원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렌틸콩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변비 예방과 다이어트에 좋으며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당 조절을 도와 당뇨 식단으로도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그릭 요거트입니다. 그릭 요거트는 진한 크림 형태로 양과 염소의 젖을 섞어 발효시킨 것인데요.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에 비해 단백질이 1.5배 이상 높고 나트륨과 당 성분이 절반 이하로 낮다고 합니다. 유산균도 1g당 1억 마리나 들어있어 장 건강에 좋으며 근육과 골격을 강화시키고 면역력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특히 유당 함유량이 일반에 비해 낮아서 유당 불내증이 있는 분들에게도 좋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일본의 낫또입니다. 낫또는 우리나라의 청국장과 비슷한 일본의 대표적인 발효식품인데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고 항암작용, 골다공증 예방, 항균작용까지 하는 효능이 아주 많은 식품이라고 합니다. 유익균을 활성화하여 장내 이로운 유산균의 활동을 도와 변비를 없애주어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좋다고 하네요. 오늘은 세계 5대 건강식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알 수 있는 그날까지 건강신호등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